이 영상은 온전히 나를 위한 영상이다. 그러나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Please try this at home. えもい えもい えもい。 이번 정류소는 레고 광장입니다. 내리실 분은 내려주세요. 이야, 여기가 레고 광장이구나. 정말 세상에 힙한 사람들 다 여기에 모이네. 세상에 힙한 사람들 다 여기에 모이네. 쩐다! 쩔어! えもい 쩐다 쩔어. えもい 쩐다 쩔어. えもい. 이 영상 쩔어, 내 랩 쩔어, 암기법 쩔어.